2024년 7급 PSAT 상황판단 사책형 7번입니다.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갑은 빨강, 노랑, 파랑 세 가지 색의 공을 조건에 따라 3개의 상자에 나눠 담으려고 한다. 조건 1. 각 상자에는 100g을 초과해 담을 수 없다. 조건 2. 각 상자에는 적어도 두 가지 색의 공을 담아야 한다. 파랑 두 개는 한 상자에 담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파랑 두 개를 한 상자에 담으면 100g이기 때문에 조건 1. 각 상자 100g을 초과할 수 없다에 따라 다른 색의 공을 더 담을 수 없고, 이 경우 조건 2. 각 상자 최소 두 가지 색을 담아야 한다를 위배하게 됩니다. 따라서 상자 3개 중 2개에 파랑을 1개씩 담고요. 그리고 노랑 1개, 빨강 1개씩을 각각 담겠습니다. 파랑 1개 담겨있는 상자에 2개 이상을 더 담게 되면 100g을 초과해 조건 2를 위배하게 되고, 그리고 노랑 1개, 빨강 1개를 담는 이유는 노랑 1개, 노랑 1개를 각각 담게 되면 세 번째 상자에 빨강색으로만 채우게 되어 조건 2를 위배하게 되죠. 그리고 또 빨강 1개, 빨강 1개를 담게 되면 세 번째 상자에 노랑 2개, 빨강 1개로 100g을 초과해 조건 1을 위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랑 1개, 빨강 1개씩을 각각 담습니다. 그렇게 되면 세 번째 상자는 노랑 1개, 빨강 2개로 채워지게 되겠죠. 보기 기역, 빨간색 공은 모두 서로 다른 상자에 담기게 된다. 세 번째 상자에 빨간 공 2개가 담겨 있죠. 니은, 각 상자에 담긴 공 무게합은 서로 다르다. 첫 번째 파랑, 노랑은 90g, 파랑, 빨강은 80g, 그리고 세 번째 상자 노랑 하나, 빨강 2개는 100g입니다. 따라서 서로 다르죠. 디귿, 빨간색 공이 담긴 상자에는 파란색 공이 담기지 않는다. 두 번째 상자에는 파란 공 하나, 빨간 공 하나 담겼죠. 리을, 세 개의 상자 중에 공무게합이 가장 작은 상자에는 파란색 공이 담기게 된다. 아까 두 번째 상자가 그랬죠. 따라서 옳은 것은 니은과 리을입니다. 12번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인쇄에 필요한 A4 용지 장수는 갑 주무관은 인쇄규칙에 따라 문서 A, B, C, D를 각 한 부씩 인쇄하였다. 인쇄규칙 표시된 부분 보겠습니다. A4 용지 한 면에 두 쪽씩 인쇄한다. 단 중요도가 상에 해당하는 보도자료는 A4 용지 한 면에 한 쪽씩 인쇄한다. 단면 인쇄를 기본으로 한다. 단 중요도가 하에 해당하는 문서는 양면 인쇄한다. 이를 정리해보면 원칙은 단면 인쇄인데 그 단면에 내용을 두 쪽씩 인쇄합니다. 예외가 두 개 있죠. 첫째, 중요도가 상인 보도자료는 단면에 인쇄하되 내용을 한 쪽씩, 하에 해당하는 모든 문서는 양면에 인쇄하고 내용을 두 쪽씩 인쇄합니다. 이를 ABCD에 적용해보면 A는 중요도 상의 보도자료이기 때문에 단면 한 쪽씩, B는 중보도자료이기 때문에 원칙으로 돌아가서 단면 두 쪽씩, C는 하보도자료이므로 두 번째 예외에 따라 양면 두 쪽씩, D는 중요도 상이지만 설명자료이므로 원칙으로 돌아가서 단면 두 쪽씩입니다.
이를 다시 정리하면 A는 2장의 A4 용지가 필요하고 B는 17장, C는 2장, D는 2장이 필요합니다. 14번 다음 글과 상황을 근거로 판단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조건 1, 2 보겠습니다. 조건 1. C팀 선수 중 국내 순위가 가장 낮은 선수가 A팀 선수 중 국내 순위가 가장 높은 선수보다 국내 순위가 높다. 조건 2. B팀 소속 선수 3명의 국내 순위는 각각 2위, 5위, 8위이다. 조건 2에 따라 남은 국내 순위는 1위, 3위, 4위, 6위, 7위, 9위, 10위입니다. 조건 1을 이해해보면 C팀 3명의 순위가 A팀 4명의 순위보다 모두 높다는 것이죠. 그럼 C팀은 1위, 3위, 4위, A팀은 6위, 7위, 9위, 10위입니다. 보기 기역, 국내 순위 1위 선수의 소속팀은 C팀이다. 맞고요. 니은, A팀 소속 선수 중 국내 순위가 가장 낮은 선수는 10위죠. 국가대표 중 국내 순위가 가장 낮은 선수는 7위이다. 위에 메뉴에 밑줄 친 부분 보겠습니다. 10명 중 4명을 국가대표로 선발하는데 국가대표는 국내 순위가 높은 선수가 우선하고 A, B, C팀 소속 선수가 최소한 1명씩은 포함되어야 한다. 그렇다면 국가대표 4명은 C팀의 1위, B팀의 2위, 그리고 C팀의 3위, 그리고 A팀의 6위. 따라서 가장 낮은 선수는 6위입니다. 국내 순위 3위 선수와 4위 선수는 C팀으로 같은 팀이죠. 따라서 옳은 것은 기역과 리을입니다. 15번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Q를 100리터 생산하는 데 드는 최소 비용은 조건 1. 화학약품 Q를 생산하려면 A와 B를 2대1로 혼합하고 이 혼합물을 가공하면 B와 같은 부피의 Q가 생산된다. 조건 2. A는 원료 X와 Y를 1대2의 비율로 혼합하여 만드는데 이를 가공하면 X와 같은 부피의 A가 생산된다. B는 원료 G와 W를 혼합하여 만들거나 G나 W만 사용하여 만든다. 이때 원료 절반 부피의 B가 생산된다. Q 100리터를 생산하려면 조건 1에서 A 200리터와 B 100리터가 필요합니다. 그럼 A 200리터를 생산하려면 조건 2에서 X 200리터와 Y 400리터가 필요하고 또 B 100리터를 생산하려면 조건 3에서 G 플러스 W 200리터 또는 G 200리터 또는 W 200리터가 필요한데 최소 비용을 구해야 하므로 W 200리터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X 200리터 플러스 Y 400리터 플러스 W 200리터는 1600만원이 됩니다. 16번 다음 글과 상황을 근거로 판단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면 두 선수가 맞붙는 스포츠 경기가 있는데 이 경기는 개별 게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 게임의 승자는 한 1점을 얻고 패자는 점수를 얻지 못한다. 무승부는 없다. 개별 게임을 반복하다 한 선수의 점수가 다른 선수보다 2점 많아지면 그 선수가 경기의 승자가 된다. 상황 보겠습니다. 두 선수 갑과 을이 맞붙어 이 경기를 치른 결과 n번째 게임을 끝으로 갑이 경기의 승자가 되고 종료되었다. 단 n은 3보다 큰 자연수이다.
패자가 치른 게임 수를 A라고 하면 승자의 게임 수는 A보다 2점 많은 A 플러스 2입니다. 그럼 두 선수가 치른 총 게임 수인 N은 A와 A 플러스 2를 합한 2A 플러스 2이고 이것이 3보다 큽니다. 보기 기역, n이 홀수인 경우가 있다. N은 2A 플러스 2이고 게임 수인 A는 당연히 자연수이기 때문에 n이 홀수인 경우는 없습니다. 니은 n-1번째 게임에서 을이 이겼을 수도 있다. n-1은 2A 플러스 1이고 2A는 게임수가 짝수여서 무승부였고 n-1은 2A 플러스 1에서 n이 이겼다면 2A 플러스 2에서 경기가 끝나지 않으므로 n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n-2번째 게임 종료 후 두 선수의 점수는 같았다. n-2는 2A이므로 무승부가 맞죠. n-3번째 게임에서 을이 이겼을 수도 있다. n-3은 2A-1이고 을이 이기고 2A에서 갑이 이겨 무승부, 2A 플러스 1과 2A 플러스 2에서도 갑이 이겨 종료될 수도 있으므로 가능합니다. 따라서 옳은 것은 디귿과 리을입니다. 17번 다음 글과 상황을 근거로 판단할 때 갑이 치른 3경기의 순위를 모두 합한 수는 10명의 선수가 참여한 경기가 있다. 현재까지 3경기가 치러졌다. 참여한 선수에게는 매 경기의 순위에 따라 점수를 부여한다. 표가 나와 있고요. 만약 어떤 순위에 공동순위가 나온다면 그 순위를 포함하여 공동순위자의 수만큼 이어진 순위 각각에 따른 점수의 합을 공동순위자에게 동일하게 나누어 부여한다. 예를 들어 공동 3위가 3명이면 공동 3위 각각에게 부여되는 점수는 30 그리고 다음 순위 4위에 20 플러스 그 다음 순위 5위에 10을 3으로 나누어 20씩 부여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다음 순위는 6위가 된다. 조건 1. 갑은 3경기에서 총 157점을 획득하였으며 공동순위는 1번 기록하였다. 조건 2. 치러진 3경기에서 공동순위가 4명 이상인 경우는 없었다. 조건 2는 공동순위가 2명 또는 3명이라는 의미죠. 조건 1에서 3경기 157점이므로 공동순위가 2명이라서 2로 나누거나 3명이라서 3으로 나눴을 때 1위 자리가 7이 되어야 합니다. 1위 자리가 7이 되는 경우는 공동 6위가 2명인 경우, 즉 6위 8점, 7위에 6점을 2로 나눈 7점입니다. 따라서 갑의 3경기 157점은 1위에서 100점 플러스 2위에서 50점 플러스 6위에서 7점이므로 3경기 순위 합은 1 더하기 2 더하기 6의 9위입니다. 18번 다음 글을 근거로 판단할 때 옳지 않은 것은 인터넷 장애로 인해 갑을 병정은 메일 공지결제 문의 중 접속할 수 없는 메뉴가 각자 1개 이상 있다. 표를 만들고요. 갑, 나는 결제를 포함한 두 개 메뉴에만 접속할 수 없고 을병정은 모두 이 두 개 메뉴에 접속할 수 있어. 그럼 우선 갑은 결제에 접속할 수 없고 을병정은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을, 병이나 정이 접속하지 못하는 메뉴는 나도 전부 접속할 수 없어. 아직은 알 수 없고요. 병, 나는 문의에 접속했다. 병은 문의에 접속했고요. 정, 나는 공지에 접속할 수 없고 병은 공지에 접속할 수 있어. 정은 공지에 접속할 수 없고 병은 공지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위에서 접속할 수 없는 메뉴가 각자 한 개 이상 있다고 했으므로 병이 접속할 수 없는 메뉴는 메일입니다. 을이 병이나 정이 접속하지 못하면 나도 전부 접속할 수 없다고 했으므로 병이 접속할 수 없는 메일과 정이 접속할 수 없는 공지는 을도 접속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갑이 나는 결제를 포함한 두 개 메뉴에만 접속할 수 없고 을병정은 모두 이 두 개 메뉴에 접속할 수 있다고 했으므로 표에 체크된 상황에서 봤을 때 을병정이 모두 접속할 수 있는 두 개 메뉴는 결제와 문의입니다. 따라서 갑은 반대로 결제와 문의에 접속할 수 없고 메일과 공지 두 개 메뉴에만 접속할 수 있습니다. 선지 1번 보겠습니다. 갑은 공지에 접속할 수 없다. 답이 바로 나왔죠. 옳지 않은 것은 1번입니다. 좋은 풀이로 찾아뵙겠습니다.